채무면탈 목적 강도죄에서 불법이득의사 인정 여부가 문제된 사건입니다. 자, 간단히 정리를 해 두시면 됩니다. 채무면탈 목적 강도죄에서 불법이득의사 판단 기준은 무엇이냐 보시죠. 강도 상해죄가 성립하려면 먼저 강도죄 성립이 인정되어야 하고, 강도죄가 성립하려면 불법 영득 또는 불법 이득의 의사가 있어야 한다. 채권자를 폭행 협박하여 채무를 면탈함으로써 성립하는 강도죄에서 불법 이득 의사는 단순 폭력범죄와 구별되는 중요한 구성요건 표지이다. 폭행 협박 당시 피고인에게 채무를 면탈하려는 불법 이득 의사가 있었는지는 신중하고 면밀하게 심리 판단되어야 한다. 불법 이득 의사는 마음속에 있는 의사이므로 피고인과 피해자의 관계, 채무의 종류와 액수, 폭행에 이르게 된 경위, 폭행의 정도와 방법, 폭행 이후의 정황 등 범행 전후의 객관적인 사정을 종합하여 불법 이득 의사가 있었는지를 판단할 수밖에 없다. 자, 사실관계가 좀 긴데 간단히 보시면 피고인은 피해자 공소의 1이 운영하는 주점에서 맥주를 주문해 마셨다. 그러면서 계산을 하려고 체크카드를 교부했는데 계좌 잔액이 부족하여 결제가 되지 않았다. 피해자가 피고인에게 계좌이체를 해도 된다라고 했으나 피고인은 계좌이체를 할 줄 모른다면서 술값 지급을 거부했다. 말다툼이 심해졌고 그러면서 싸우게 됐다라는 거죠. 자, 서로 때리고 싸웠다. 쭉 읽어보시고, 피해자 공소의 2는 피고인의 폭행을 피해 주점 밖으로 피신했고 피해자 공소의 1은 주점 바닥에 쓰러져 저항이 불가능했다. 따라서 피고인이 술값 채무를 면탈할 의사가 있었다면 그때 현장을 벗어나는 것이 자연스럽다. 그런데도 피고인은 피해자 공소의 2를 쫓아 주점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주점으로 돌아와 피해자 공소의 1을 폭행했고 이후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이 현장에 도착했을 때는 주점 바닥에 누워 있었다. 피고인이 주점에서 지급하지 않은 술값이 큰 금액은 아니다. 피고인은 공사 현장의 일용직 근로자로 일하고 있어 소득이 있었고 이 사건 당일 이 사건 주점에 오기 전 다른 노래방이나 주점 등에서 수회에 걸쳐 별다른 문제 없이 술값 등을 결제했다. 이런 제반 사정을 비추어 보면 피고인이 피해자들을 폭행할 당시 술값 채무를 면탈하려는 불법 이득의 의사를 인정하기 어렵다라고 본 것입니다. 그래서 강도 상해죄가 유죄가 아니다라는 거죠. 자, 이 정도로 정리를 해 두시죠. 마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